트래블데일리 뉴스 쇼! 여행업 생존권 사수 투쟁이 재점화됩니다. 비상대책위원회가 공식 출범을 하고 이십이일부터 장외투쟁 시작할 예정입니다. 모든 여행 빅데이터를 한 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가 한국관광데이터연구소 홈페이지를 운영합니다. 경상북도가 국내외 전담 여행사 모집합니다. 관광과 마이스 기업체 법정 의무교육 무상 지원 시작됩니다. 트립비토즈가 국내 최저 수준의 수수료 인하합니다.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기존 계약 호텔 포함해서 적용합니다. 제주도가 웰니스 관광산업 육성에 드라이브를 걸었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이 삼 분기 연속 흑자 달성했다는 소식입니다. 트래블데일리 뉴스쇼 목요일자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쇼. 자, 목요일자 순서 시작하겠습니다. 자, 어, 여행업 생존 비상대책위원회, 이른바 비대위가 공식 출범했습니다. 오는 이십이일부터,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부터요, 장외 집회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비대위는 지난 십육일 화요일입니다. 한국여행업협회 회의실에서 회의를 가졌습니다. 그리고 비대위 위원회 구성, 그리고 앞으로의 운영 방안 등에 대해서 논의를 했습니다. 먼저 비대위가 함께하는 위원회는요, 어, 여러 협회가 있습니다. 다 읊어드릴 필요가 있어서 읊어드리겠습니다. 한국여행업협회, 서울시 관광협회, 한국여행학회, 중화 동남아 여행업협회, 한국여행사협회, 국내여행업협회, 한국관광클럽, 한국대표여행사협회, 한국관광협동조합, 국내여행사연합회, 일본인바운드협의회, 관광인산악회, 한국마이스리더협회, 관우회, 여도회, 요렇게입니다. <laughs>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다 읊어드린 이유가 나중에 나옵니다. 자, 지난 그 일월에 국회 앞에서 집회를, 이번 그 관련한 집회를 처음으로 좀 주도적으로 역할을 했던 우리여행협동조합은 이번 비대위 활동위원회 그 빠지고 별도로, 음, 각자 도생, 예, 행보를 갖는다고 합니다. 예. 자, 이번 비대위 위원장은요, 오창희 한국여행업협회 회장, 그 다음에 남상만 서울관광협회 회장이 공동으로 맡게 되고요. 향후 비대위 참여를 희망하는 여행업 관련 단체로 또 확대도 추진이 계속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자, 첫 번째 행보로요, 비대위는 여행업 생존을 위해서, 어, 시의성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이런 시의성을 감안해서 이달 중에 문체부 장관 면담을 추진한다는 방침입니다. 어, 지난 엊그저께 십육일 날 그 관광업계 관련 그 장관과 간담회가 있었는데 요것과는 좀 별도로 일단 추진을 한번 해보겠다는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성명서를 냈습니다. 아, 성명서를 이제 어느 정도는 작성이 됐는데 또 이제 십칠 일까지 어, 각 단체에서 추가 의견을 받아서 어, 한국여행업협회에서 정리를 하고 공유할 예정이고요. 이번 주 내로 성명서를 정리해서 다음 주 이십이 일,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이십육 일까지 월, 화, 수, 목, 금 이렇게 집회와 시위를 이어갈 건데요. 현재 계획은 그렇습니다. 예. 자, 그런데 집회 장소는요, 청와대 앞길과 광화문 같은 서울시내 주요 장소가 예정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그 이미 신고가 돼 있거나 그러면 이제 집회 허가 여부를 받아야, 여, 그 허가를 받아야 되니까 요거에 따라서 어떻게 변경이 될지는 음, 좀 봐야 됩니다. 허가가 어디 떨어질지는. 제가 오늘 저기 관련한 협회 그 좀 취재차 전화를 해봤는데 청와대 허가가 날지 안 날지는 뭐 그건 모르겠다고 합니다. 신고를 아직 안 해서. 근데 그거는 뭐 장소야 뭐 그때 허락, 허가되는 곳을 저희가 알려드릴게요, 나중에. 또 저희가 집회가 이루어지는 현장을 저희가 현장 취재를 갈 예정이니까요. 자, 그리고 비대위는요, 여행업 생존을 위한 다섯 가지 요구사항과 네 가지 조치사항을 촉구를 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게 다섯 가지 먼저 요구사항은 이번 코로나십구에 관련된 요구사항이고요. 어, 이어서 말씀드린 네 가지 조치사항은 코로나십구와 관련 없이 기존의 여행사들이 갖고 있던 어떤 요구사항, 여행업을 운영하는 데 있어서의 불합리하다고 판단된 점들이 어, 거론이 됐습니다. 자, 얘기 말씀을 드릴게요. 다섯 가지 요구사항은 재난지원금 지원 시에 집합금지 업종에 준하는 지원, 두 번째는 손실보상제 지원 업종에 포함시킬 것, 세 번째는 관광진흥개발 기금 무담보 신용대출 확대 및 대출 조건 완화, 그리고 사 대 보험 사업주 부담금 감면 또는 유예, 이어서 자가격리 십사 일 확진 통계 및 과학적 근거 공개 합리적 기준 설정이 되-, 되고요. 그 다음에 코로나십구와 관련 없이, 어, 좀 별도의 조치사항 네 가지 정도가 작성이 됐는데, 어, 그동안 여행사들이 주장해온 수수료 관련 내용들이 주가 되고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출국 납부, 어, 출국 납부금 및 공항 이용료 징수 수수료 지급제도 개선. 예, 그리고 두 번째는 항공권 발권 대행 수수료를 여행사에 지급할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여행 업무 서비스료 법적 제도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공공기관 주거래 여행사 선정 시 타스프 평가율 합리적 기준 적용. 이렇게입니다. 지금 네 가지는요, 조치사항 네 가지는 지난주에 그 이장한 그 대표가 그 황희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인사청문회, 후보자 인사청문회, 당시 후보자인데 인사청문회 할 때 가서 주장했던 내용이랑 일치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합의를 본 것 같고, 앞으로 비대위는요, 요구사항이 수용될 때까지 여행업 생존권 사수투쟁에 강력히 나서겠다는 계획이고요. 자, 근데 이제 문제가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예. 이번 비대위 구성을 두고 첫 장외 집회를 주도했던 게 사실 우리여행협동조합이죠. 그죠? 근데 우리여행협동조합은 제외가 됐습니다. 이번 비대위에. 어, 이제, 어, 제가, 저희가 취재한 바로는 이제 그, 이제 위에, 리, 그러니까 이끌어갈 위원장의 역할에 대해서 좀 의견이 안 맞았던 걸로 보여요. 취재 뒷이야기인데. 그래서 이제 일부에서는 의견 일치를 보지 못한 것이 아니냐, 뭐 그런 지적도 지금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또 하나 뭐냐면 아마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지금 제가 왜 앞서 그 많은 그 이번에 위원 그 협회들을 말씀을 드렸냐면, 위원회 구성원 대부분이 이중 삼중으로 회원사가 됐든 회원이 됐든 다 이중 삼중으로 결쳐져 있어요. 서, 물론 이제 그럴 수밖에 없어요. 구조적으로. 뭐, 그 카타 회원사가 서울시 관협 회원사, 그 다음에 그 또 내려가서 뭐, 뭐 여행사협회 회원사, 무슨 회, 무슨 산악회까지 다 이렇게 다 걸쳐져 있어요. 그래서 이중, 이중, 삼중이 아니라 진짜 오중, 육중, 칠중까지 겹쳐져 있는 그 회원사들과 회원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잘못됐다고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어, 결과적으로 알맹이는 얼마 안 되는데 이렇게 보면 굉장히 많은 협회가, 물론 이제 대외적으로 우리가 우리 많은 협회가 이렇게 어, 이번 시위에 뜻을 같이 하고 동참한다, 이런 것들을 어, 외형적인 그런 그 보여주기 위해서 외형적으로 이렇게 보여줄 그런 필요하지만, 어, 그렇다면 결과적으로 우리가 정말로 얻을 수 있는 걸 잘 얻을 수 있겠냐, 시너지 효과가 나올 수 있겠냐라는 우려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런 지적도 있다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아무튼 뭐 잘 하시겠죠. 잘하고, 그리고 어, 뭐죠? 그 어쨌든 그 스피커가 한 곳으로 일단 좀 모아져서 더 큰 조직과 그 좀 그거 운영으로. 그런데 지난 그 일월에 이어 시작됐던 그 집회보다는 아무튼 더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니까 더 큰 결실을 좀 얻어냈으면 좋겠다는 어, 생각을 좀 해보고요. 아무튼 날씨가, 어, 날씨라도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어, 집회, 어, 집회 현장, 시위 집회 현장 저희 카메라 들고 달려가서 발빠르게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 야, 이게 오늘 원래 또 중요한 소식, 이 두 번째 소식도 상당히 중요한 얘기인데, 이 시, 이게 뭐 아무튼 두 번째 소식으로 밀렸습니다. 앞으로요, 저희 기자들도 굉장히 좋은 게, 이제 광, 관련, 관광 관련한 어떤 데이터를 보려면 이쪽 통계, 뭐 각 사이트를, 그러니까 통계를 수집하고 발표하는 각 사이트를 돌아가면서 봤어야 됐어요. 근데 이게 좀 한결 편해질 것 같고, 우리 업계 계신 분들도 이제 하나의 홈페이지에서 대부분의 관광이나 여행 관련 통계를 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문체부가요, 십칠 일부터 어, 민간과 공공부분의 관광활동 관련 빅데이터를 수집하고 축적해서 관광 유형 분석 제공하는 이른바 한국관광데이터연구소, 이른바 랩, 엘에이비, 랩 연구소니까 이걸 운영을 합니다. 이미 홈페이지가 돼 있어요. 한국관광데이터연구소는 이동통신, 신용카드, 내비게이션 등 민간의 빅데이터와 한국관광통계, 그리고 관광실태조사 등 공공의 빅데이터를 일괄 수집하고 축적해서 다양한 관광 유형으로 융합 분석해서 관광기업과 지자체 등 관광산업 이해관계자들 또는 종사자들을 대상으로 우리 관광산업의 흐름을 보여주는 서비스입니다. 말이 어려운데 홈페이지가 개설이 됐어. 모든 대부분의 관광 통계는 여기 다 들어있어. 예, 저희가 회원 가입하고 이미 들어가 봤거든요. 세부적으로 보면요, 지역별 내국인, 아, 내외국인 방문객 수 및 관광 이동 유형, 지역별 관광 소비 유형 등 시의성 있는 정보를 제공하고, 기초 지자체별로 해당 지자체 방문객의 관광활동 유형과 거주지별 방문자 분포를 파악할 수 있는 우리 지역 관광 상황판도 제공이 됩니다. 아우, 대단하죠. 한국은 이건 참 잘하는 것 같아요. 그죠? 한국관광통계 등 각종 통계자료, 국민여행 실태조사 및 외래관광객 조사, 한국관광인지도조사 등의 공공 빅데이터도 함께 개방이 됩니다. 관광기업, 예비창업자 등 민간에서는요, 이번 한국관광데이터연구소에서 제공하는 국내외 관광객의 여행유형 분석 정보를 활용해서요, 신규 사업 창출하고 마케팅 방안을 고도화하는 등 사업 경쟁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렇죠? 데이터가 있으면 전략을 짜는데 좋겠죠? 아, 우리 동네는 이만큼 오더라. 우리 지역은 이만큼 가고 어느 지역에 어떤 때 이만큼 가더라. 나오잖아. 지자체의 경우 우리 지역 관광 상황판을 통해 지역 특화 관광 상품을 체계적으로 개발하고 적시에 정책을 수립하는 데 도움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한국관광데이터연구소 홈페이지 저희 지금 자막 나가고 있죠. 저희 텍스트 뉴스에도 나와 있고요. 회원가입 후 로그인하면 다양한 관광 유형 정보 제약 없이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일찍 이십삼 일까지 회원가입하면요, 뭐 특별 행사도 진행된대요. 저도 회원가입했는데 뭐 선물 주실래나? 예, 많이 좀 주세요. <laughs> 다음 소식. 경상북도에서 국내외 관광객 유치 및 여행업 활성화를 위해서 전담 여행사를 선정합니다. 공고가, 공고가 나왔습니다. 먼저 국내 전담 여행사 부분은요, 경상북도 체류 체험형 관광상품 개발 홍보 및 관광객 유치, 그리고 경북 중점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는 관광상품 및 자원에 대한 개발 홍보, 그리고 경북이 주최하는 국내 팸투어 및 축제 등 각종 행사 운영 지원, 그리고 분기별 추진사항 및 해당 분야 동향 보고하는 게 업무고, 신청 접수는 이월 이십팔일까지입니다. 예, 잘 보셔, 보시고, 어, 신청하시면 되고, 국외 전담 여행사 부분은요, 경상북도 신규 관광상품 개발 홍보 지원, 관광상품 제작 홍보비 지원, 온오프라인 해외 공동 마케팅 활동비 지원, 온라인 여행 플랫폼 내 상품 등록 및 판매 인센티브 지원, 뭐 이런 지원들이 많이 있습니다. 인센티브 같은 것들도 추가 지원하고요. 접수는 삼월 이일까지 한답니다. 참고하셔서, 어, 우리 또 국내외 inbound랑 국내 intrabound 하시는 분들 경상북도 전담 여행사 신청하셔서 많은 혜택과 지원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저희가 준비한 마지막 소식입니다. 이거 이제 이용하시는 분들 좀 있을 수 있고 많이 없을 수도 있는데, 이게 이제 숙박과 업체 관련한 좀 그분들이 많이 해당이 될 것 같아요. 영상을 기반으로 한 여행 플랫폼이죠. 트립비토즈가요, 여행업계 최저 수준인 현재의 예약 대행 수수료를요, 코로나십구 상황의 장기화를 고려해서 추가 인하하겠답니다. 이번 인하 정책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기존에 계약한 호텔을 포함해 적용되고요. 트립비토즈 이번 결정은 고통분담 차원에서 이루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일부 외국계 오티에이의 수수료는 이보다 조금, 어, 조금 좀 뭐 이십 퍼센트 수준에 좀 달하는가 봐요. 그래서 숙박업계에서는 과도한 수수료 부담을 지속적으로 호소해 왔다고 트립비토즈 측이 밝혔습니다. 예. 아, 그리고 어, 요 트립비토즈가 이천이십 년 이월부터 오월까지 환불 불가 전체 고객에 대해 위약금 없이 환불을 진행했다네요. 그리고 그래서 이제 여행객들 사이에서 소비자 친화적인 여행 플랫폼으로 알려진 바가 있다고 하는데, 이거 이제 트립비토즈 얘기인데, 아무튼 수수료 이런 인하 정책을 해주는 거는 오늘 업계나 해당 업체도 많은 좀 한숨은 좀 짐을 좀 덜겠지요. 이런, 이럴 때일수록 좀 더 많이 좀 도와주시고 그렇게 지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 한 여행사 대표님으로부터 전화를 좀 받았습니다. 음, 여행중개소랑 이 트래블데일리 저희가 동영상 뉴스 하는데, 어, 정말, 어, 수고가 많다고 응원한다는 전화를, 저 모르시는 분인데 애청하고 계시다고. 그런 통화, 그런 뭐 메시지 하나가 저희들, 그래서 사실 이번 주 시작할 때 좀 지쳤습니다. 어떤 분이 댓글을 남겼는데, 저희가 조회수가 뭐 그렇게 뭐 좋진 않잖아요. 사명감 하나로 하는데 그 좀 악플을 남겼어요. 그래서 사실 저 악플 그런 거 잘 신경 안 써요, 정말로. 근데 아, 안 그래도 지친 상황에서 그런 악플 하나를 받으니까 조금 지치더라고요. 그러니까 막 이렇게 제가 막 신경 쓰고 막 그런 건 아닌데 지치, 그냥 스스로 지치더라고요. 근데 그런 전화 한 통이 매우 큰 힘이 다시 좀 되고 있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어, 더 열심히 해서 좋은 소식 전해드리고, 어, 우리 또 빨리 또 다시 한번 우리 여행업계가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도록 기여를 좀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안녕!